계급? 굳이 계급이 있으면 어떤 분이 제일 높아요? 누가 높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선생님께 드릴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신에도 계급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어떤 분들은 뭐 신에도 계급이 있다. 뭐 하물며 점사를 보시러 오시는 분들조차도 뭐 장군님이 세고 애기씨들은 안 세고 어떤 분은 세고 어떤 분은 안 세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네,
예, 계급이 없어요.
음, 어,
앞에 내가 주로 활동하시는 분이 어떤 분이 활동을 하시냐에 따라 제자마다 다 다를 뿐이지 신은 다 하늘에서 똑같이 돌을 닦고 내려오셨기 때문에 예, 계급?
네,
굳이 계급이 있으면 어떤 분이 제일 높아요? 누가 높아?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니까 애기씨가 오시던 뭐 할아버지가 뭐 할머니가 신은 그냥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동등하고 평등한, 예,
네, 어떤 제자의 신은 그러면 어떤 제자가 모신 신명은 만약에 계급이 낮다.
네,
그럼 뭐 무당에도 계급이 있지 않을까요?
음,
계급이 있었다면 무당도 이런 신명을 모신 무당은 A급, 이런 신을 모신 무당은 B급, C급 계급이 나눠지지 않았을까요?
네, 네. 그 외에 그 장군님을 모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장군님 모신 게 아니라 장군님은 다 제자들한테 계시죠.
어,
이제 어느 줄이 세냐에 따라서 장군님들이 다 계시고 애기씨들도 있고, 애기씨들은 할머니 할아버지 심부름을 하셔야 되니까 할머니도 계시고 할아버지도 계시고 뭐 다 계시죠.
아, 음,
근데 이제 장군줄이 세냐 이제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장군줄이 세다는 거는 이제 장군님이 앞을 쓰셔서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내 신명에서 지금 어떤 분이 주장으로 활동을 하시냐에 따라서 일들이 조금 다를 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뭐 장군님이 계셔서 구슬하면 그 신명이 뭐 더 센 거 아니냐, 할머니가 센 거 아니냐. 아니요. 활동하시는 분이 이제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일들이 조금 다를 뿐이지, 예, 이제 치성하고 이제 초를 켜고 기도를 해서 성보를 보게 해주시는 거고, 할머니들이 활동하실 때는.
음, 방향성이 좀 다른 거죠.
장군님들은 이제 거의 대부분 힘든 일들, 귀신을 쳐낸다거나, 그리고 무슨 올해 뭐 수가 안 좋다, 사고수가 있다, 관재수가 있다, 이런 일들을 많이 맡아서 대부분 하시죠.
음, 음. 사실 이런 질문들이 나오게 된 게 일반인의 입장에서 이렇게 무속을 접하다 보면 모시는 신들이 한 분이 아니고 많이 있구나. 네, 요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누구의 신령님, 어떤 신령님을 가장 먼저 들으세요?
많죠, 다. 예. 예.
요런 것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대부분 정말 아픈 사람, 귀신이 붙었다든지 뭐 몸이 안 좋다든지 정말 수가 너무 안 좋아서 올해 고비를 잘 넘기지 않으면 죽을 운이 들어왔을, 저승사자가 들어왔다 그러죠.
네. 네.
집에. 그런 거 점사를 볼 때는 장모님들이 봐주시는 것 같은 기운.
음.
왜냐하면 점사를 볼 때 제가 강한 기운을 느끼니까.
네.
그래서 제가 강하게 말을 하니까.
어.
그리고 할머님들이 점사를 봐주실 때도 저는 할머니들이 점사를 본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음, 음.
점사는 할머니들이 보시고, 왜냐하면 대신 할머니들이 점을 보시는 분이잖아요.
네.
부채방을 들고.
네.
할머니들이 점을 봐주시고 일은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신명에서 일을 해나가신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애기씨가 보실 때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애기씨가 잘 점을 보지는 않는데 나이 어리신 분들, 저희 집에 오셔서 점을 보고 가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네. 아. 음.
나이가 20대 초반인 아가씨들은 할머니나 장군님이 보시면 말이 거칠게 나갈 수도 있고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할머니가 애기씨를 내보낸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왜냐하면 점을 보러 왔다가 마음이 상하거나 상처를 받거나 무섭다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애기씨를 할머니가 점을 보라고 시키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어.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선생님에게 일반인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들 몇 가지를 짚어서 질문을 한번 드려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혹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